요한이 에이스 갈 거니?
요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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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oison's off. Put down. Poison orb emitting. Get out of my way.
One enemy remaining.
야!
어쩔 수 없어요, 이거는. 클럽으로 헬기시네. 우와.
One enemy remaining.
야! 야!
One enemy remaining.
뭐야? 와, 이거 이거 인데?
이거 와이.
뭐 와, 와, 와이프 뭐하냐?
세등분에서.
예?
아, 나 권시우한테 광장 좀 달라고 해야겠다.
살려줘!
뭐야, 뭐야, 저.
아니, 벽을 이렇게 쳐버리면 니 혼자서 킬을 다 먹겠다는 그런 마인드로밖에 안 들리거든?
원해 원해 어디 있는데? 저지 창맛이 아니야.
원해 여기 내, 내 핑에 내 핑에다가 올려주면 돼.
야, 고스테이 창맛이야. 고스테이 창맛. 아, 나 죽을까.
뭐?
아, 뭐야. 나 잘려.
알아, 알아, 기나.
조용히 해, 조용히.
이거 뭔데? 다 원톱인데? 아니, 요하나. 이러니까 골드를 갔지. 뭐야, 요한이 골드 간 거 알아? 뭐야?
너야, 너야, 나 심지어야.
와, 나 번역 뛰는데 헤드를 만든 거. 야, 아니, 칼찌.
칼.
골드라서 그래.
아니, 에, 어, 아니.
가까이 월 차면 될 것 같아.
야, 이거 왜 안 쳐지냐?
아니, 팀 치면 어떻게 팀.
이렇게 막 야!
즐거운 전체를 쳐야지.
가짜로 해보자.
근데 리바이미 네온 하면은 살짝
여기야 깡해체 아무나 해체 지연이 해체하라고. 빨리 빨리 빨리. 계속 눌러. 요!
뭐야? 이게 뭐야? 이 비리 간다. 어, 망했다.
Player standing.
아니, 걔, 아니, 걔는 걔는 헤드가 아니라 겁나 딸피였어.
아니 트마 트마 트레이드
Spike down A.
말이 안 돼, 이거.
Player standing.
아, 그.
Enemy
뭐야, 형 해가 아니야.